25년 6월 29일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70대 6분 형님들과 7명이 올라갑니다. 3.3km. 뼈쪽에 보이는 부분이 백운산 정상입니다. 43분. 햇볕은 뜨거운데 계곡의 물소리가 시원스럽게 들립니다. 딸기가 맛있다고 딸기를 따먹고 있네요. 공룡 패션 나리샤, 수영장, 족구장, 노래방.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버섯도 재배하고 작은 폭포도 보이고 소나무가 아름답고 휴식터가 있네. 정상까지 2.3km 남았습니다. 탑을 정성스럽게 쌓아놨습니다. 최고로 편한 자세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계곡으로 들어오니까 물소리도 시원하고 시원하네. 나무들이 아름다운 나무네, 아름다리. 첫 번째 나무 계단이네. 너덜길. 이런 길도 걷는 맛도 괜찮아요. 35분 두 번째로 편안한 자세로 휴식을 취합니다. 마트인데 언제적 쑥가마트요? 일단 백운산 정상을 먼저 가가지고 신선도로 내려가야지. 도랑을 건너부터 경사가 심해지네. 79세 형님들도 산을 잘 타십니다. 정상길에 1.2km 점점 더 경사가 심해집니다. 갈수록 경사가 더 심해지네요. 급경사지라 올라오기를 버거워합니다.
기을 시작하니까 발걸음이 가볍네요.
하기는 멀어.
4, 3, 5가 적어졌으니까 계단이 435계단 소리구만. 계단 오르는 재미도 있어야지. 쉼터에서
섬진강물 폰내기갖고 요물이 어디로 가야
뻔히 보이는 섬진강도 보이고 백운산 정상이 보이고 여기는 매봉 올라온디고 구름도 보이고 이제는 백운산 정상 보면 백운산 정상에서 한 바퀴 삥 돌아봅니다.
하나, 둘.
아, 이거 쉬어서 한 번만 하면 돼요.
그래.
아니 요거 갚으려고. 한재까지 2.6km, 한재 쪽으로 내려갑니다. 한재까지 2.6km, 신선대 0.2km, 신선대 12시 51분 점심시간 재밌는 시간입니다. 맛있게 먹읍시다.
시끄러?
방금 올라갔던 백운산 정상입니다. 군데 군데 가다가 하늘을 보니까 좋네.
참 대단한 사람들이.
아, 있더만.
그거 갈라 잡사고 나한테 말하는
대바위 깎아주는 게 주인 줄 알지.
갈라 잡사요 그거.
손 내려갖고.
아까 그 백운산 휴양
이제
오래됐어.
2시 43분.
십몇 년 전에도 요 넘어져.
여기서 차 있는 데까지 내려갑니다.
현실 돈 내려가고 끝났어.
계곡이 시원하네. 12분 산행 무사히 마치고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알아서
등산이 끝나고 맛있게 회를 먹고 있습니다.
우리는 뭐 구독해. 아이고야. 그냥 것도 어디 보고 씹어 못 끝났게.